이천이십오 노벨 생리의학상 사카구치 교수 이렇게 말했다. 곧 암도 고치게 될 것. 이천이십오 년 노벨 생리의학상은 말초 면역 관용의 비밀을 푼 연구자들에게 돌아갔어. 사카구치 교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면역계의 스위치 역할을 하는 조절 T세포를 처음 발견했어. 이후 메리 브렁코와 프레드 램스델이 에프오엑스피 삼 유전자를 밝혀내면서 조절 T세포의 발생과 기능이 어떻게 조절되는지 수수께끼가 풀리기 시작했지. 사카구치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. 나는 언젠가 암이 더 이상 무서운 병이 아닌 고칠 수 있는 병이 될 거라고 믿는다. 이번 노벨상은 면역계를 조절하는 기전을 밝힘으로써 암 치료와 자가면역 질환 치료의 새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아. 사카구치의 한마디 곧 암도 고치게 될 것, 이 말이 현실이 되는 날이 그리 멀지 않을지도 몰라. 더 흥미로운 소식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